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영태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 하나를 어, 이제 만나게 돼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그 제품 바로바로 보풀 제거기입니다. 보풀 제거기 어디 갔어? 이게 집에서 절대자분이 너무나 유용하게 쓰고 있어서 못 갖고 가게 해서 오늘 잠자는 사이를 틈타서 갖고 왔어요.
그분이 만족하셨다면.
아, 그분 진짜 만족해. 이건 맨날 이전에도 보풀 제거기를 몇 개 사갔는데 어디서 이렇게 이상한 걸 사갖고 어?
음.
옷 다 망가졌잖아 막 이런 거. 아, 여보 이렇게 러프한 걸 사오면 옷이 망가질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, 내가 그래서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서 어, 고민을 해서 내가 믿고 의지하던 샤오미 샤오미 생태계에서 나온 보풀 제거기를 사봤습니다. 구성품은 뭐 기본적으로 되게 샤오미스러운 디자인의 예쁜, 영어로 lint remover, 보풀 제거기 써있는 거 이렇게 하나 있고, 이게 뭐지? 그치, 나중에 제 청소용 솔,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돌돌이, 돌돌이 이거 뭔가 이렇게 뭔지 모르겠는데 구조는 되게 간단한데 여기 뒤에 마이크로 오 핀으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잭이 있고, 원터치로 작동을 하는 물리 버튼이 있고, 이게 면도기처럼 이렇게 망이 있고, 청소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분리 가능하고. 일단 내가 갖고 온 옷은, 아, 이 옷은 예전에 그 쇼핑중도 영태형 때부터 자주 입었던 그 옷인데, 보스, 휴고 보스 옷인데 참 명품이어 봤자 보풀이 이게 보면 나올지 모르겠는데 잔보풀이 엄청나.
오, 명품.
이게 나 카메라 잡히나요?
명품 찍어요. 찍고, 이렇게 됐어.
알겠습니다. 이거 작동을 시킬 때는 누르고서 힘을 많이 주지 말고 살짝 평평한 데 놓고서 원형을 돌리듯이 그냥 천천히 밀면 개인적으로 잘 밀리고, 이거를 그러니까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부위를 이렇게 점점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문대듯이 그렇게 하면 더 잘 되더라고.
그라데이션의 표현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뭐라 해야 되지?
그냥 부드럽게.
어, 부드럽게
<laughs> 그라데이션이 왜 나와?
원을 그리면서?
해볼게요. 계속하게 돼. 중독됐어. 이게 하다 보면 계속하고 싶어. 왜 그러지? 아, 이게 계속 디테일하게 하다 보면 또 이 보이는 데가 계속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또 이렇게 문질러 가면서 이렇게, 이렇게 하면, 아, 자, 애프터. 이건 뭐 눈으로 보이지 않아, 솔직히.
찍고. 사진상에서 비교가 될까?
완전 돼. <laughs> 장난 아니야.
아, 됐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찍어, 찍어.
대박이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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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버, 오버 좀 하지 마.
아, 봐봐, 봐봐, 봐봐. 이거랑 자, 이게 그 미세, 지금 미세 보풀이라 가지고 눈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보풀 큰 거 말고 자잘한 먼지도 날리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아까 이제 비장의 무게 달렸어요. 요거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돌돌이 돌돌이라 그래가지고 이건 오늘 리뷰를 해서 안 뜯었었는데 이거 딱 뜯어내면은 에, 눈엔 안 보이는 것까지 깔끔하게 도, 문대가지고 머리 잘 썼잖아.
아, 그게 그거구나. 머리 잘 썼네.
그러니까 이건 사실 보풀이라기보단 먼지인데, 보풀을 제거하면 자잘한 먼지가 떨어진단 말이야.
그치, 그치. 미세먼지.
어, 미세먼, 미세먼지? 싹 걷어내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요건 하나가 더 들어있는 거야.
어,
그럼 날망 세트를 사면은 요거까지 두 개인가 네 개가 더 들어있어.
사야겠다.
사, 이거 사야 됐지. 자, 근데 이게 가격이 중요한데,
사야겠다. 저는 한 삼만 원 예상합니다.
그지? 자, 얼마일 것 같아?
그 정도, 그 정도는 될 것 같은데?
저는 이만 오천 원 정도?
이만 오천 원? 자, 십삼 점 구 불입니다. 십사 불.
쿠폰 쓰고 이런 거 아니에요?
쿠폰 안 쓰고 정가. 기본가. 쿠폰 쓰면 더 깎아지니까, 하여튼 대충 한 만 원 한 중반, 만 원 중반이면 살 수 있는 거야. 자, 뭐 기왕 해본 거니까 그러면 좀 더 보풀 덩어리라고 해서 보풀이 너무 많아서 버린 옷이 우리 직원이 한 분이 갖고 있다 그래가지고 모셔봤습니다. 나는 보풀 자른 거를 모아놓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건 여러분 접사 안 해도 <laughs> 그냥 아 이건 좀 <laughs>
아니, 좀 옷 좀 사주세요.
아니 옷이라고 말을 안 해줬으면 아무도 옷인지 몰랐을 것 같은 그런 퀄리티의 옷인데
근데 보풀이 많아서 옷, 옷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.
이건 어 그러니까 <laughs> 보풀을 보풀을 큰 보풀이야. 이거는 큰 보풀이니까 이게 될까? 한번 보여줄게. 이거 잘 나오나? 자, 뭐 이거 끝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, 아까 마무리 마무리 이 정도는 마무리 해줘야 돼요. 여기 아까 썼으니까 살짝 띄어내는 거죠. 이건 뭐 쓸 줄 아니까. 버리는 옷을 거의 이건 새 생명을 주는 건데, 이거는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해? 안 잡혀? 봐보니까
아.
그걸 어떻게 입고?
근데 단점 발견.
아 그래.
배터리가 약하네.
아 그거 벌써 발견했네. 아 얘기하려고 했는데.
소리가 달라.
맞아 맞아. 이게 충전을 풀 충전을 해도 배터리가 옷 한 벌을 전체를 만약에 다 한다, 거의 거의 힘들어. 이건 상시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외출 전에 이렇게 자, 자잘하게 할 땐 좋은데, 이걸 겨울옷 다 꺼내가지고 한번 쇼부를 보겠다, 이건 되게 힘들어요. 자, 두 번째 단점, 배터리에 이은 두 번째 단점은 여기 이제 먼지통이 따로 없어가지고 먼지가 쌓이는데,
음.
이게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날이 돌아갈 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절삭력도 줄어들고 회전수도 같이 감소를 해. 그래서 충전을 좀 상시시켜줘야 되는 거, 그래서 배터리가 오래 안 가니까. 그리고 이것도 좀 자주 비워야 되는 거. 날도 분리가 되니까 빼가지고 청소는 되게 쉬워요. 그 십사만 원짜리 제품까지 써봤는데 먼지통 따로 있고 크긴 크지만 솔직히 냉정하게 이 절삭력이랑 이 소음 정도 이런 이제 또 만듦새로 보잖아. 이게 더 좋습니다. 이게 아쉬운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가정용으로 하나씩 놔두면은 거의 내가 볼 때 인당 하나씩 놔둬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다.
음.
저거 청소하고 분리를 했다가 다시 결합하다가 그 과정에서 저 버튼을 저런 버튼 누르면 위험하지 않아요?
음. 역시 꼼꼼해. 나도 안 해봤는데 여기서 누르면 어? 우와!
음, 안전성.
오! 오, 처음 발견했어. 역시 주부 구단. 하, 이거 꼽아야지? 아, 꼽아도 안 되고 아예 저, 오.
음.
오. 아예 체결이 끝까지 돼야지만 이게 돌아가네. 되게 좋은 것 같네. 자, 오늘은 좀 소소한 아이템이지만 너무, 정말? 너무 정말을 합친 거야, 다시. 자, 오늘은 소소하지만 어, 생활에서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러한 제품, 보풀 제거기. 계절에도 맞고 되게 꼼꼼한 저희 절대자님께서도 아주 매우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, 또 이거를 쓰다 보면은 마음에 안정도 되고 심신의 정화가 되는 그러한 보풀 제거기, 단돈 만원대, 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이고, 기존에 보풀 제거기 사봤는데 진짜 옷만 망가지고 잘 안 깎아요 그런 분들 이번에 한번 사보면은 실망 안 할 겁니다. 저를 믿고 한번 사보세요. 이건 꼭 있어야 되는 템인 것 같아.
근데 만 오천 원인데 단돈 만 원이라고 표현하나요?
원래 그렇게 얘기를 해야 만 구천구백 원까지는 만 원, 만 원.
단돈 만 원대. 오케이.
하여튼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구매 많이 해보시고, 아, 앞으로도 샤오미 말고도 더 좋은 제품이 숨어 있는지 잘 찾아가지고 어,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